오래간만에 인사드리네요. 다시 삶의 여유가 생겨서 잊혀져가는 기억 꺼내러 왔어요. 무려 일 년 반 만에 보는 사람들이에요. 다시 그때로 돌아가 여기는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 버스터미널입니다. 원래는 피스테라까지 걸어가려고 했는데 준영이만 걸어가고 나머지 일행들은 차를 타고 갔네요. 무려 한 달 만에 버스를 타게 돼서 기분이 이상했어요. 살짝 치트키 쓰는 느낌이라 양심에 찔리는 느낌도 들고 차창 밖에 빠르게 넘어가는 풍경들을 보니 허탈한 느낌도 들었고요. 여기가 피스테라의 버스 정류장입니다. 이 층 버스 위에서 서둘러 내려 피스테라 마을 구경하러 나갑니다. 배낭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오는 사람들은 대부분 순례자들이에요. 마을 중앙에 저런 조형물이 하나 있고요. 뭔가 익숙한 풍경. 정말 강릉 속초 같은 느낌이었어요.
강릉 느낌인 연기하는 속초.
근처에 회센터 있어서 물회 한 사발 먹고 가야 할 것 같은 분위기였네요.
뭐야? 여러분, 여기 속초입니다. <laughs>
회센터는 없지만 맛있는 해산물 레스토랑들이 있어서 입이 즐거운 곳이에요. 숙소에 짐을 풀고 땅끝을 향해 갔어요. 아까 봤던 정거장에서 약 삼 킬로미터 되는 거리에다가 언덕 구간이라 가는데 시간이 꽤 걸렸어요. 오랜만에 걷는 느낌인데 가방이 없으니까 허전하기도. 노란 화살표의 순례길 표시가 여기에도 있었어요. 야구보상도 있네요. 삼백 미터 남았다는 표지석. 당일치기로 놀러온 홍매와 이름 까먹은 친구. 저 멀리 세상의 끝에 있다는 등대 건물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강릉 갔다 지금 섭지코지였어.
말처럼 여기는 섭지코지 느낌도 납니다. 아, 먼저 보였던 건물은 <laughs> 페이크였네요. 이게 피스테라의 등대입니다. 영상을 참 대충 찍어서 등대 너머로 가는 과정 없이 바로 바다가 보입니다. 오프닝도 한번 찍어보고 벌새샷도 한번 찍어봅니다. 다같이 사진 하나 남기자고 싫다는 캡틴 하몽을 불렀어. 자리를 잡고 고프로로 사진을 찍을 준비를 합니다. 영 킬로미터 표지석이에요. 나갈 때 발견하고 찍었네요.
원래 순례자들이 순례가 끝나면 신발과 장비들을 여기서 태우곤 했는데 환경에도 안 좋고 화재 사고도 있어서 그냥 신발만 버리고 왔어요.
네, 버려요. 수고했어.
기념품 가게에서 오 센트를 기념주화로 바꿔주는 기계가 있어서 하나 만들었네요. 오 센트랑 일 유로인가? 같이 넣어야지 만들어지는데 꽤 괜찮은 기념품인 것 같았어요.
오, 이거 되게 잘겠다. 수고기.
다시 마을로 내려오는 길. 캡틴 하몽이 찍은 영상이에요. 여러분은 세상의 끝에서 찍은 일몰을 보고 계신 거예요. 캡틴 하몽이 일몰 내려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밥 챙겨주고 맥주 마시면서 하루를 마무리했네요. 순례길 안녕.